여러분, 환영입니다. 리 오늘은 정말 오래전, 오래전, 어, 이천십팔 년쯤에 유행했던 알루미늄 호일로 만든 그 공, 그 동그란 거. 그걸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왜지? 그걸, 이, 그걸 까, 있는지도 까먹고 했다가 그게 호일이 이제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네. 짜자잔, 이렇게 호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시청자분들 중에 어, 그거 허락 받고 한거 허락 받으, 받으셨어요? 아니면은 거의 엄마 아빠한테 등, 아, 짝을 만들 수도 있는데 괜찮습니다. 저는 이미 허락을 받고 왔고요. 저는 엄마와 같이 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호호, 저한테는 유령 구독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큰일입니다, 여러분. 하. 자, 일단은 제가 어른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 뜯는지 정말 모르겠거든요. 잠깐만요. 어쨌든 뗐고요. 뭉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화면이 너무 안, 자, 크게 안 보이기 때문에 좀 안 되고 이렇게 뭉치면 된다고. 아! 아우, 살짝 아프네요. 따가워요. 어우, 단단해요. 네, 여러분, 이게 망치로 치해야 된다 그랬는데 제가 망치가 없거든요. 어떻게 해야지. 정말 살짝 징그럽잖아요, 여러분. 안녕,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저는 아직 어립니다, 여러분. 완벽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건 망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어린애가 어떻게 그렇게 완벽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 네, 네. 어떻게 그렇게 완벽할 수가 있겠어요. 자, 진짜 못하겠더라고요. 지금 여러분, 제가 지금 뭐로 두드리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안 보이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 이거 심각합니다. 제가 지금. 지금 너무 심각해요. 지금 이게 막 여기는 막 벌어져 있고 막 제가 잘못 말아가지고 여기 벌어져 있고 완전 멍멍이 판입니다, 여러분. 제가 머리 치신데 하나도 안 보이실 텐데요.
아주 열심히 또 쾅쾅쾅 두드리고 있는데요. 신경 쓰면 안 돼요. 전 저희 집은 주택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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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여기 왜 이렇게 놀리냐? 야, 아, 안 보이셨죠? 보이면 안 되는데. 제가 지금 어디로 두드렸냐면요. 짜잔. 히히. 이 손가락이요. 거짓말 치지 말아요. 진짜예요. 이걸로 다 두드려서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여기가 둥글다 보니까 뻥이 이렇게 막 이렇게 파져 있더라고요. 이 정도면 그래도 잘, 잘 만든 거 아닙니까? 음. 탱탱. 하하하. 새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아, 이렇게 안 되냐. 진짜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아! 진짜 이거 정말, 음, 진짜 안 잡힌다. 야! 어, 그러죠? 정말, 정말 아무리 해도 안 되네요. 이 한참 더 이상해.
지금 공사하는 줄 알겠어. 아이고, 아이고, 공사자. 아, 자, 자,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야, 아, 안 돼, 지금. 야, 아, 진짜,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돼. 자, 여러분, 이렇게, 네, 이렇게 예, 못생기게 만들어봤는데요. 역시 어린 저는 망치도 없, 망치가 없어서, 망치만 있었으면 그래도 제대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게 둥글게 생겨서 자꾸 이렇게 누를 때마다 움푹 파여가지고 이렇게 됐는데요. 그래도 모양을 제대로 망치만 있으면 모양은 제대로 만들 수 있을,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라도 된 게 너무 좋은데 왜 자꾸 도망쳐? 아. 그러면 안녕. 빨리 이거 숟가락 갖다 놓으러 가야 돼. 안녕.